안녕하십니까, 월간 카포스의 이근태입니다. 이번 연비 테스트에서는 정속 주행으로 일정 구간을 주행한 연비와 타이어 공기압 차이에 따른 연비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차량으로는 현대자동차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그랜저 TG 2.7, NF 쏘나타 2.0, 아반떼 1.6 차량으로 모두 가솔린 모델입니다. 테스트에 사용되는 장비는 다트론 DLS1이며 연료 소모량 측정 방법으로는 full to full 방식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비 테스트의 구간은 서해안 고속도로에 위치한 오션파크 리조트 휴게소에서부터 서천 휴게소까지이며 길이는 한국도로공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한 결과 108.6km입니다. 테스트 차량은 현대자동차에서 판매되고 있는 처음 상태와 동일한 렌트카를 이용하였습니다. 테스트 준비에 있어 가장 먼저 주유소에서 연료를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주유소에서 가득 채운다 해도 연료가 100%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은 직접 비커를 사용하여 채워주었습니다. 또한 타이어는 규격에 맞는 것인지 확인하고 각 차량에 맞는 타이어 적정 공기압으로 조정 후 압력 게이지로 확인했습니다. 테스트 준비를 마치고 세 차량이 서천 휴게소를 출발했습니다. 각 차량은 100km/h로 정속 주행을 했으며 오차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차선 변경을 자제하며 1차로로 주행했습니다. 이렇게 약 1시간 8분 정도를 달려 서천 휴게소에 도착했고 바로 연료 소모 측정에 들어갔습니다. 소모된 연료 측정 방법으로는 full to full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Full to full 방식은 연료 주입구에 연료가 보일 때까지 채운 후 주행하여 다시 연료를 채우는 방식으로 소모된 연료는 주행 후 채운 양으로 측정했습니다. 연비 측정 결과 아반떼는 16.68km/l, NF 쏘나타는 13.385km/l, 그랜저 TG는 13.33km/l로 나왔습니다. 또한 연료 측정과 함께 세 차량의 주행 거리도 함께 측정을 했습니다. 세 차량 모두 동일한 거리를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각기 다른 거리를 나타냈습니다. 아반떼의 경우 107.6km, NF 쏘나타는 104.2km, 그랜저 TG는 110.7km이며 가장 적게 나타난 NF 쏘나타와 가장 많이 나타낸 그랜저 TG의 차이는 무려 6.5km였습니다. 동일한 메이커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세 차량의 주행거리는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네, 적정 공기압의 타이어로 주행 테스트하는 영상을 먼저 보았는데요. 주유소에서 연료를 가득 채웠는데도 기름이 계속 들어간다는 사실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이날 사용한 연비 측정 방식 어떤 방식이었나요?
네, 소모된 연료 측정 방법으로는 full to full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보통 주유소에서 연료를 가득 채운다 해도 100% 차는 것이 아닙니다. 이유는 연료가 증발하면서 생기는 가스가 연료통 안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가스의 양만큼 연료가 덜 채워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스를 배출하고 남은 공간에 연료를 다시 채워 넣었습니다. 연료를 채울 때는 연료 주입구에 연료가 보일 때까지 채웠으며 주행 후에도 동일한 방식으로 연료를 채웠습니다. 이때 주행 후 보충한 연료의 양이 주행에 소모된 연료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결과를 보면 같은 거리를 주행했는데도 각 차량의 주행거리가 많이 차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것은 어떻게 된 일인가요?
네, 저희도 실험하는 동안 그 점에 집중했습니다. 같은 거리, 즉 한국도로공사에 따르면 108.6km의 거리를 달렸습니다만 아반떼를 기준으로 봤을 때 NF 쏘나타는 3.4km가 적었고 그랜저 TG는 3.4km가 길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NF 쏘나타와 그랜저 TG 사이에 6.8km의 차이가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이들 세 차량이 2만 km를 주행했다고 가정한다면 그 차이는 더욱 크게 되는 것이죠.
네, 잘 알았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영상 준비되어 있나요?
예, 이번에는 타이어 공기압 변화에 따른 연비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다음 이어진 테스트는 타이어 공기압에 따른 연비를 측정하는 테스트가 진행됐습니다. 우선 먼저 오션파크 리조트 휴게소에서부터 서천 휴게소까지는 공기압 20%를 높게 설정했으며 서천 휴게소에서부터 행담도 휴게소까지는 공기압 20%를 낮게 설정했습니다. 공기압은 압력 게이지를 이용해 정확한 압력으로 조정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조정 후 차량 주행은 동일하게 100km/h로 정속 주행을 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변화에 따른 연비 변화는 적정 공기압으로 주행한 연비를 기준으로 측정했습니다. 그 결과 타이어 공기압을 20% 높이고 주행했을 경우 대체적으로 연비가 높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타이어와 노면에 만나는 면적이 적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랜저 TG의 경우 13.22km/l에서 13.546km/l로 0.316km/l가 높아졌습니다. 반대로 20% 공기압을 낮추고 주행했을 때는 연비가 낮아졌습니다. 노면과 타이어가 만나는 면적이 넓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반떼의 경우 16.206km/l에서 15.72km/l로 0.486km/l가 낮아진 것입니다. 이처럼 타이어 공기압 변화에 따라 연비도 변하게 됩니다. 이러한 연비 변화는 테스트 주행 구간이 길면 길수록 더 많은 차이를 보일 것입니다.
네, 데이터 결과를 보면 타이어 공기압에 따라 연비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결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예, 타이어 공기압을 20% 높이고 주행했을 경우 대체적으로 연비가 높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그랜저 TG의 경우 13.22km/l에서 13.546km/l로 0.316km/l가 높아졌습니다. 만약 2만 km를 주행한다고 했을 경우 38.4리터의 연료를 절약할 수 있는 것이죠. 반대로 20%의 공기압을 낮추고 주행했을 때는 연비가 낮아졌습니다. 아반떼의 경우 16.206km/l에서 15.72km/l로 0.486km/l가 낮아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2만 km를 주행한다고 했을 경우 38.2리터의 연료를 더 소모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타이어 공기압과 연비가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해서 그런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이런 연비 차이는 타이어와 노면이 만나는 면적 때문에 발생합니다. 타이어 공기압을 높이면 노면과 만나는 면적이 적어지기 때문에 연비가 높아지게 되고, 반대로 공기압을 낮추면 면적이 넓어져서 마찰력도 커지기 때문에 연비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동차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도 유류비를 줄일 수 있다는 사실 다시 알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직접 취재해 주신 이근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